지이십 정상회담을 마치고 미중 무역 갈등은 약간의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회담이 끝난 직후인 이십구일 중국 베이징에서 삼성, 현대 등 국내 기업들의 광고판과 간판이 베이징시에 의해 강제 철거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어떤 일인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이천십구년 유월 이십구일 중국 당국은 베이징시 중심부 창안제에 위치한 국내 기업들의 광고판과 간판을 모두 철거했습니다. 철거된 광고판은 삼성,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광고판으로 알려졌고 총 백이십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광고판들은 국내 기업들의 사유재산입니다. 하지만 사전에 철거에 대한 어떤 합의나 설명이 없이 기습적으로 새벽에 철거를 진행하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베이징시 산하 공기업은 철거반을 사백여 명이나 동원했습니다. 유월 이십구일 오후 열 시부터 다음날 새벽까지 대형 크레인과 용접기 등을 동원해 마치 군사작전을 진행하듯 국내 기업들의 광고판을 강제 철거하였습니다. 사실 광고판 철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천십팔 년에도 국내 기업들의 광고판 칠십여 개를 갑작스럽게 베이징시에서 강제 철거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정도라면 해당 광고판들이 불법 광고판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텐데요. 해당 광고판들은 한국의 아이엠에스라는 광고업체가 베이징시와 이천이십오 년까지 운용하기로 합법적인 계약이 된 상태입니다. 해당 광고판은 이천십이 년부터 버스 정류장에 설치된 시설로 삼성전자와 현대, 기아자동차 광고가 부착되었었습니다. 심지어 이천십오 년에는 중국의 항일 전승 칠십 주년 퍼레이드가 열린다는 이유로 베이징시에서 퍼레이드에 맞춰 광고판을 업그레이드 해달라는 요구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에 아이엠에스 측은 수십억 원을 들여 광고판 리모델링까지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 차 광고판 철거 이후 아이엠에스는 베이징시에 손해배상을 요구했지만 돌아온 건 이유 없는 이 차 광고판 철거였습니다. 광고판 철거에 대해 사전 통보나 보상 대책 등 중국 당국의 어떠한 설명도 없어서 광고판을 철거한 공식적인 이유는 현재로서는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주중 한국 대사관은 이에 대해 보상 문제 해결을 요청했지만 중국 당국으로부터 알겠다, 고려해보겠다 정도의 답변만 받았으며 그 외에 추가적인 대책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진핑 중국 주석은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해외 기업에 대한 공평한 대우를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미국에게 평등하고 상호 존중에 기초한 무역 협상을 해달라고 요구하였습니다. 하지만 정상회담이 끝난 뒤 하루 만에 발생한 이번 사건은 외국 기업과 정식으로 계약한 광고판을 협의 없이, 심지어 통보조차 없이 강제 철거를 한 것으로 시진핑 주석의 발언과 상당히 대조적인 행정집행으로 보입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한국 기업들의 광고판 강제 철거는 중국 당국의 한국 기업에 대한 일종의 경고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최근 국내 기업들이 중국의 생산 기지를 하나둘 베트남이나 인도 등지로 돌리는 것에 대한 일종의 불만 표시라는 분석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정식으로 계약된 기업의 사유재산을 강제로 철거하는 것은 납득이 잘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 이 사안에 대해 우리 정부 외교부에서 어떻게 대처해 나갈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잡다한 지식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놓으시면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